작업 공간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작업 공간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제도 및 주석, 그리고 클래식. 이 두 가지 중 하나를 선택을 해서 작업 공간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최신 버전의 오토캐드는 왼쪽에 제도 및 주석 작업 공간으로 되어 있고, 오래된 버전, 구 버전의 오토캐드는 오른쪽에 클래식 작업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일부 회사에서는 클래식 작업 공간으로 설정을 해서 사용하는 곳도 있습니다. 따라서 제도 및 주석 또는 클래식 작업 공간을 설정을 하고 필요에 따라서 작업 공간을 변경을 해서 사용을 하는 것이 좋겠죠. 그리고 작업 화면에 있는 객체를 모두 다 선택을 해볼게요. 컨트롤 A 전체 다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키보드의 Delete 키를 눌러보겠습니다. 그러면 객체가 지워지게 돼요. 현재 작업 공간은 제도 및 주석 작업 공간입니다. 오른쪽 아래에 작업 공간 전환을 클릭을 하고 현재 제도 및 주석 작업 공간인데 아래쪽에 쓰리디 모델링 선택을 해볼게요. 쓰리디 모델링을 할 때 현재 작업 공간을 사용을 합니다. 네, 이거는 필요 없으니까 X를 눌러주고 다시 작업 공간 전환 클릭을 하고 제도 및 주석 클릭을 할게요. X. 필요에 따라서 제도 및 주석 작업 공간 또는 클래식 작업 공간으로 변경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. 현재 클래식 작업 공간은 표시가 되지 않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클래식 작업 공간을 직접 만들어서 저장을 해줘야 됩니다.